있습니다. 서울은평 ZD스포츠 최경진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 이우진, 서준영, 김주호, 정성현, 강주광 선수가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이어서 강원FS 주훈진 감독입니다. 박영환, 이한울, 김영록, 김선빈, 홍석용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의 FK 슈퍼리그 12라운드 경기 서울은평 ZD스포츠와 강원FS 두 팀 간의 경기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푸른색 유니폼의 서울은평, 그리고 오른쪽에 주황색 유니폼 강원FS입니다. 전방 이한울, 자, 빼냈어요. 김영록 제쳐냅니다. 골대 옆쪽이었습니다. 이승준이 이어받았습니다. 뺏겼어요. 슈팅 반대편. 자, 골대 앞쪽을 지켜내고 있는 이승준 선수입니다. 야, 지금 측면에서 꺾어주면서 중앙으로 이동이 됐고요. 결대로 따라갑니다. 오른쪽인데요. 슈팅! 벗어납니다. 홍석용 뺏겼는데요. 위험합니다. 자, 달려갑니다. 슈팅! 정면이었습니다. 박영환 골키퍼 아래쪽으로 향한 슈팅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김영록 왼쪽 측면 깊게 들어갑니다. 꺾어줬고요. 열려있어요. 들어갑니다. 이한울의 득점 1대0의 스코어. 강원FS가 경기를 앞서갑니다. 야, 완벽하게 만들어냈던 강원FS. 이렇게 오늘 경기 선취골이 터집니다. 야, 김영록 선수가 빼낸 볼 지금 골대 앞쪽이 열려 있었고요. 이한울 선수 또 이제 이러한 문종현 돌려줍니다. 자, 길게 뛰었어요. 헤더 걷어냅니다. 네, 전방에 김주호 선수를 바라봤습니다만 수비가 걷어내면서 왼쪽 연결. 자, 골대 앞쪽이에요. 돌아섭니다. 슈팅! 골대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먼거리 슈팅! 자, 지금은 득점이 됐군요. 김주호 선수의 슈팅이 그대로 빨려 들어가면서 1대1 동점을 만드는 서울은평 ZD스포츠입니다. 야, 지금은 거리가 상당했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낮게 깔린 이 슈팅이 박영환 선수의 옆쪽을 스쳐 지나가면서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자, 김주호입니다. 돌파 깔아줍니다. 앞쪽에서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측면 반대편으로 벗어났습니다. 김영록 반대편에 이한울, 이한울 넘어집니다.
이제 원상복귀를 시켰던 점에서 긍정적인 요소들이 많았던 양팀의 전반전이고요. 슈팅 들어갑니다. 오른쪽에서 달려왔습니다. 김선빈의 득점이 터집니다. 야, 지금은 상당히 빠르게 짧은 패스로 풀어나갔던 강원 FS였는데요. 김선빈이 마무리를 합니다. 이번 시즌 3골째 김선빈 선수가 리그 3호 골로 다시 역전에 성공합니다. 부드럽게 연결이 됐고요. 망설임 없이 김선빈 마무리. 아, 막혔어요. 자, 서울은평의 공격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짧은 패스 돌아섭니다. 자, 이한울 선수가 밀어붙였어요. 달려옵니다. 이한울 넘겼고요. 김영록! 김영록 들어갑니다. 이제는 3대1의 스코어. 강원 FS가 이 경기를 두 골 차로 앞서갑니다. 자, 리그 득점 1위 김영록 선수는 이번 시즌 한 골을 추가하면서 시즌 16호 골을 터뜨렸고요. 이 경기의 무게추를 옮기는 득점이었습니다. 골대 앞에서의 좋은 기회를 정확한 마무리로 이어갔던 김영록 선수의 득점, 3대1로 강원 FS가 앞서 있습니다. 자, 이한울 이어봤습니다. 김영록 달려오는데요. 김영록 득점합니다. 이제는 4대1의 스코어. 이 경기를 3골차 앞서갑니다. 야, 김선빈 선수가 앞쪽으로 쇄도를 하면서 마무리를 또 지었고요. 이한울의 패스. 아, 그리고 김선빈 선수였군요. 자, 김선빈 선수가 득점을 기록하면서 자, 이 경기가 전반전은 약간은 좀 기울어집니다. 접어놓고 자, 왼쪽 태클 들어옵니다. 아우. 네. 자, 전반전 경기 종료됐습니다. 4대1의 스코어. 오늘 은평 다목적 체육관으로 원정길을 떠난 강원 FS가 전반전을 3골 차로 앞서갔고요. 이제 후반전 경기 이어지게 되겠고요. 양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지체하지 않고 빠르게 달려갑니다. 김영록 내려줍니다. 김선빈 돌려주고요. 김영록 들어갑니다. 또 한 번의 득점이 터집니다. 김영록의 득점, 5대1로 앞서가는 강원 FS입니다. 자, 그리고 찰칵 celebration까지 김영록 선수가 오늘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옵니다.
각도가 많이 없었고요. 지금은 이무성 골키퍼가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막아보려 했는데요. 김주호가 때립니다. 맞고 나왔어요. 다시 한번 옆쪽이었습니다. 자, 터치라인 나가지 않았고요. 그대로 올라옵니다. 왼쪽입니다. 넘겼어요. 자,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돌아섭니다. 흘렸습니다. 슈팅! 득점! 한 골을 따라붙습니다. 강주광의 득점이었고요. 자, 최근 세 경기에서 득점이 없었던 강주광 선수가 골 침묵을 깨면서 자, 이 경기 다시 한번 불씨를 살려놓습니다. 문전에서의 혼전 상황이었고요. 기다리고 있었던 강주광이 정확한 슈팅 타이밍을 잡아내며 자, 오늘 그토록 서울은평의 공격진들을 애먹였던 김주호가 오른쪽까지 멀리 이동합니다. 막힙니다. 박영환의 선방이었습니다. 자, 이양을 받지 못했어요. 1대1인데요. 내줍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서울은평 ZD스포츠 이제는 두 골 차로 따라갑니다. 정성현의 득점입니다. 이 경기 분위기가 급격하게 바뀝니다. 야, 지금 슈팅을 가져갈 수 있는 정말 좋은 위치까지 볼이 한 번에 또 투입이 되면서 자, 김영록이 치고 들어갑니다. 왼쪽이 열립니다. 김영록 꺾어줍니다. 반대편 위로 뜹니다. 강주광의 패스 이어받습니다. 들어갔어요. 이제는 한 골 차입니다. 5대4의 스코어 전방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이 경기 이제는 방향을 알 수 없습니다. 야, 여기서 이게 마무리가 됩니다. 엄청난 득점이었고요. 자, 문종현 선수의 득점이 터지면서 5대4의 스코어가 만들어집니다. 서울은평의 코너킥 정성현 내려줍니다. 김주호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김주호의 슈팅! 선방! 박영환이 동물적인 감각으로 쳐냈습니다. 오늘 정말 본인이 좋아하는 위치에서는 여지없이 슈팅을 때리고 있는 김주호 선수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잡았습니다. 접어놓고 오! 발끝으로 막아냅니다. 자, 중앙 쪽 바라봤습니다만 수비 있어요. 돌아섭니다. 내줬고요. 김영록! 김영록의 득점입니다. 한 점차 경기를 두 골 차로 바꿔놓습니다. 오늘 경기 해트트릭 김영록입니다.
이 팽팽했던 긴장감 이제는 강원 FS의 확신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야, 이 공이 접촉 이후에 골라인을 통과하면서 6대4의 스코어를 만들었습니다. 강주광 내줬고요. 김주호 들어갑니다. 한 골 따라붙습니다. 6대5가 됩니다. 아직 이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골 차입니다. 앞쪽에 이한울에게 붙였고요. 이한울의 마무리! 이 승부에 쐐기를 박습니다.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오늘 경기 내용 7대5가 됩니다. 와, 환상적인 터치 그리고 돌아서며 마무리. 이한울의 마무리로 7대5가 됐습니다. 이렇게 양팀의 경기 끝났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승점이 절실했던 강원 FS가 이 경기 7대5의 스코어로 승리를 하면서 승점 3점을 가져갑니다.